rilstark의 onedayonedish ODOD 소고기 쌀국수 편. 이번 에피소드는 시중 소고기 쌀국수의 소고기 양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시작됐다. 전에 지인이 동남아 여행을 다녀오며 사다 준 인스턴트 쌀국수가 편의점에도 있어서 어찌나 반가웠는지 모른다. 코스트코 소고기를 넉넉하게 준비하고 밑간을 해놓고 숙성을 시켰다가 구워야 하는데 그러기엔 너무 배가 고팠다. 그래도 물속에 빠질 고기이기 때문에 괜찮다. 포티뽀 내용물은 이렇다. 은근 갖출 건 다 갖췄다. 하지만 역시 고기 양은 터무니없이 부족하다. 그래서 준비했다. 넉넉하게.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진다. 포티뽀에 물 붓고 3분 뒤 예쁜 그릇에 옮겨주고 예쁜 고기를 올려주면 완성이다. 이것은 소고기 쌀국수인가? 쌀국수 소고기인가? 술을 아니 곁들일 수 없다. 우선 시원하게 술부터 한 잔 들이키고 시작한다. 포티뽀의 면은 쉽게 끊어지기 때문에 아가처럼 조심스레 들어줘야 한다. 고기는 넉넉하니까 두 개씩 와구와구 집어 먹어도 좋다. 맛있는 포티뽀에 고기기름까지 더해지니 더할 나위 없다. 잘 먹었다. 이어서 충무로에 위치한 나의 인생 쌀국수집 고수레다. 주문을 매장 밖에 있는 키오스크에서 하고 입장한다. 차돌 양지 온면을 쌀국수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다찌 형태의 식당 내부로 들어가서 앉으면 앉은 눈높이에 원산지 표시와 고수레 뜻, 맛있게 먹는 법 등이 적혀있다. 내 쌀국수가 담겨질 고급진 놋그릇을 보고 있자니 가슴이 벅차오른다. 잔술을 주문하면 소곡주를 주신다고 한다. 맨 앞 큰 접시는 덜어먹을 앞접시, 뒤에 작은 접시는 칠리소스와 해선장 소스를 위한 종지다. 나왔다. 나의 인생 쌀국수가 되어버린 고수레 차돌 양지 온면. 가만 보고 있으면 하동관 곰탕이 연상되기도 한다. 국물이 끝을 알 수 없이 깊다. 하동관 곰탕 국물에 숙주 들어간 맛이랄까? 차돌 양지 부위도 충분히 들어있다. 원래는 소고기 쌀국수 전문점 쌀국수에 고기 양을 까면서 릴스타크표 쌀국수를 격상시키려 했는데 망했다는 생각이 든다. 따로 요청을 드리면 고수를 주시는데 고수까지 넣으면 비로소 동남아 쌀국수의 완성이다. 한국식 동남아 쌀국수라는 표현이 더 어울릴 것 같다.
처음엔 뜨거우니 덜어 먹는다. 면의 찰기가 좋고 간도 잘 배어있다. 좋다. 보통 쌀국수집에서 먹듯 칠리 해선장 소스를 찍어 먹는다. 사실 내게 칠리 해선장 소스는 아이패드 같은 존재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때 사장님께서 고기 찍어 먹는 소스라며 참소스를 추천해 주셨다. 왜 처음부터 추천해 주시지 않았나 싶다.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고기의 맛을 한층 올려준다. 국물이 너무 맛있다. 호로록 호로록 먹다 보니 면밖에 안 보여 슬프다. 더 마시고 싶다. 라고 주문을 외치면 국물을 더 주신다. 모자라면 면도 더 주신다. 이 집 진짜 최고다. 다시 시작이다. 역시 밥이든 면이든 고기로 싸먹을 때가 가장 아름답다. 사장님께 배운 대로 해선장 소스 대신 참소스에 콕 찍어 먹는다. 부들부들하니 참 좋다. 국물 리필해서 다 못 먹을 거라고 생각하면 조금 섭섭할 수 있다. 잘 먹었다. 총평이다. 총평 끝. 오디오디.